근육 활성화 데이터를 확인하면서 회원별 맞춤 운동을 설계할 수 있어요.
회원님들이 운동하실 때 운동 효과를 정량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신뢰도가 높아졌습니다.
트레이너의 직감이 아니라 객관적인 데이터로 피드백을 줄 수 있어 최고의 도구예요.
네, 이 소형의 모듈 안에 근전도 센서와 관성 센서가 한 곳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트레이너들이 현장에서 적용하기가 매우 손쉽고 편리하며 실제로 고객들에게 굉장히 만족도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트레이닝은 주관적인 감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.